페이지 40쪽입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하고 바로 고치래. 자, I could 나왔네. 그럼 뒤에 과거인가? 자, mountain yesterday. 나는 어저께 산 꼭대기에 다다를 수 있었다. 자, 이게 시제 일치라는 거야. 과거니까는 과거 시제를 써주는 거지요. 그럼 맞겠네. 자, 테드는요, be able to까지 맞는데 동사 원래 모양이 와야지. Drive, drive가 맞겠네. 자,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건네주시겠습니까? 나에게 약간의 그 휴지를, 티슈를 건네주시겠습니까? 이건 맞겠네. 자, 이거 안 보자. 공손한 표현이지. Will보다 더 공손한 표현. SV, 우리 형식을 한번 끊어보자. me하고 얘가 아리까리 할 때는 요 둘의 관계를 보랬어. 내가 some tissue야? 아니지요. 이거 O예요. 자, 패스는 사형식 동사. 이거 하면서 앞에 것도 복습하는 거야. Grandma가요, couldn't 조동사 나왔는데 말랐고 이 과거가 나오는 원래 모양이 와야지요. 자, 그냥 우리는요, 자, 조동사 나오고 can을 쓸락하니까 조동사 조동사 나란히 못 와서 be able to 오는 것까지 맞는데 be가 없네, be가. Be able to가 와야지요. 어, 선생님, we 안 쓰니까 요 are 오는 거 아닙니까? 자, 조동사 will이 있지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래 모양이 와야 되잖아. MR이 있을 때는 be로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The team은요, is able to finish. 맞는데, a few days ago잖아. 며칠 전에. 명백한 과거니까는 is가 아니고 was가 와야 되겠지요. 자, 의미가 같은 것은, 자, can은, 보자. 니는 can take the samples for free. For free, 공짜로. 니 공짜로 그 샘플들을 취할 수 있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허락을 나타내니까 허가 혹은 허락 해도 된다. 이 말이지요. 당신은요, 앉는데, 빈 좌석에 앉아도 됩니다. 이것도 허락, 허가를 나타내는 거지요. 이게 답일 것 같은데, 밑에 거 한번 보자. There may be a change. 뭐시기가 있네. 변화가 있대. 스케줄에 변화가 있을지도 모르겠네. 이게 추측을 나타내는 거네. 추측. 네. 표기하여 추측. 자, will you wait for me for a moment? 잠시 동안 당신 나를 좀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뭐 해주시겠습니까? 요청. 요청을 하는 거지. Can live without, 당신 친구 없이 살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를 물어본 네 친구 없이 살 수 있나 없나? 이건 뭐 가능성, 가능, 능력이라. 능력. 보자. 그것을 한 번 더 당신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요청하는 거지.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요거겠네. 자, 주어진 단어를 사용하여. 자, 조는 집에 있을지도 모른다. 모른다니까 may 쓰고 싶네. 두 칸이고, 조는요, may. 이다 있다 하다 be 그대로 적어주면 되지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래 모양 와야 되니까. 이 자켓을 입어봐도 될까요? Can I 써도 되고, may I 써도 되고, Can I 입다, try on.
음. 자, 제니퍼는 바다에서 수영을 할 수 있다. 제니퍼는 할 수 있다. can을 쓰려고 하는데 칸이 엄청 너무 길지요. 그럼 be able to로 쓰는 거야. Is able to swim. 음. 자, 지호는 우리와 함께 여행을 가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 않을지도 모른대. 그럼 may가 may not 쓰면 되겠네. May not 동사 원래 모양 go. 나는 내 친구와 나는 유기견 보호소에서 자원봉사를 할 것이다. My friend하고 나는요 할 것이다. Will volunteer. 네, 이렇게 적어주면 되지요. 이건 쉽지요. 자, 여기까지 끝.